아, 그렇지. 삶은 소대가리는 말을 못하지.
문재인 대통령은 27일 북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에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다. 청와대 국가안전보장회의는 매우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발표했지만 북한의 행위에 대해 도발로 규정하거나 규탄한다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다. 청와대에 따르면 정부는 이날 올 들어 6번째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서훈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NSC 상임위원회 긴급회의를 개최했다. 이후 북한의 연속된 미사일 발사는 한반도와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바라는 우리와 국제사회의 요구에 반하는 것으로 매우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냈다. 청와대는 탄도미사일이 아닌 지난 25일 순항미사일 발사에 대해선 아예 입장을 내지 않았다.
하여간 전라도 노을표 때문에 대한민국 모든 게 비정상이 되어가는 중이구만. 빨갱이를 빨갱이라 못 부르고 진보란 이상한 호칭 주고 간첩은 활동가라고 부르고 미사일을 발사체라 불러야 되는 세상. 그냥 북한이나 중국에 떼주자. 좋다 할 거다 그냥. 북한 빨대, 문재인의 종전협상, 정원이는 미사일로 화답. 발사, 유감이다. 또 발사, 또 유감이다. 계속 발사, 계속해서 유감입니다. 유감은 계속됩니다.